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 목소리를 그리워해 주셔서 다시 목소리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. 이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국밥집에서 맛있게 먹고 약간 술에 취해서 쿠앤크가 먹고 싶어서 이렇게 하나 사서 가는 길에 로또 명당이 있더라고요. 여기서 이제 저 일 등을 여덟 번으로 바꿀 줄 알았는데 네, 결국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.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햄버거를 먹는 것 같네요. 햄버거는 완전 식품입니다. 감자튀김이 문제지. 알고 계신가요? 오, 맛있겠다. 이따도 햄버거를 먹어야겠어요. 이날은 아주 아주 오랜만에 심야영화를 혼자 보러 갔어요. 저는 심야영화를 좋아한답니다. 이유가 혹시 뭔지 아세요? 그건 비밀이에요. 전 거의 인천 씨지브이에서만 영화를 보는데요. 왠지 아세요? 비밀입니다. 네. 오늘은 소울을 드디어 봤어요. 제가 예전에 미소짓게 할 때는 정말 상상도 할 수 없이 이제 자율로 입장하더라고요. 근데 인천 씨지브이는 그 예매한 좌석이 아니면 안 열리더라고요. 그래서 뭐 딱히 사람이 필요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계단에 앉아서 보는 사람은 없을까, 예, 걱정이 됐었는데 이렇게 어두운 데서 보니까 꽤 괜찮게 생기지 않았나요? 오, 아니네요. 네, 어두운 데서만 봐야 합니다. 아무튼 영화는 너무너무 재밌고 제가 요새 고민하던 것들이 많았는데 그 점들을 꽤 많이 해소해 줄 수 있는 아주 좋은 계기의 영화 관람이었답니다. 영화를 보고 나니까 뭔가 더 하고 싶어져서 제가 좋아하는 동인천으로 드라이브를 왔습니다. 달이 참 밝은 날이었습니다. 이건 중국 캐릭터인가 봐요. 이름은 몰라요. 동인천의 전경입니다. 자유공원에 올라가서 보이는 풍경인데요. 나쁘지 않습니다. 이번 주, 지난주에는 그러니까 특히 야근을 오 일 동안 사 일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좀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많이 힘들고 짜증났었는데 금요일 밤에부터 이렇게 나가서 좀 걷고 그러니까 그나마 조금 낫더라고요.
저는 어렸을 때부터 동인천 이쪽을 자주 다녀서 생각 정리하거나 뭐 별이 보고 싶을 때, 바람 쐬고 싶을 때 좀 주기적으로 찾아오는 장소입니다. 저랑 친한 분들은 한 번씩 다 가보셨을 거예요. 못 가봤으면 뭐 다음에 가시죠. 다음 날은 이제 제가 혼자서 호캉스를 가는 날이었어가지고 혼자 이동을 했습니다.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따라. 제가 높은 층 있으면 높은 층을 달라고 했는데 혼자서 그런지 낮은 층을 주더라고요. 네, 혼자는 사람도 아니냐? 혼자여도 높은 곳 좋아한다. 아시겠어요? 어느 곳에서 잘까 고르다가 그냥 취해서 잠들었던 것 같습니다. 화장실은 요렇게 생겼고요. 욕조가 있는 방으로 꼭 가고 싶어서 욕조가 있는 방으로 예약을 했고 들어가면서도 욕, 욕조가 있는지 또 물어봤습니다. 자, 보세요 저를. 네, 이날 K리그가 개막을 해서 이제 제가 또 축구 관련해서 바쁘게 움직일 것 같습니다. 교촌치킨 순살 레드와 오리지널 반반이고요. 그 다음에 치즈 크러스트 콤비네이션 피자, 그리고 이런 주전부리들을 좀 사왔습니다. 그리고 이 빅웨이브, 제가 어디 놀러 가면은 꼭 이 빅웨이브가 마시고 싶더라고요. 맛있습니다. 이거는 이 욕조에서 반신욕을 하고 있었는데요. 네, 더 이상의 모습은 좀 큰 파장이 있을 것 같아서 넘어가겠습니다. 아이폰 십이 프로 오너 그래파이트, 아주 예쁜 모델이죠. 밤에는 이런 view긴 한데, 네, 집이 십 층인데 제가 호텔은 오 층에 와가지고 훨씬 낮은 층을 보고 있었습니다. 혼자는 사람도 아니니? 그래서 축구 다큐를 추가적으로 시청을 하고요. 이제 축구를 다 봤기 때문에 축구 다큐로서 또 마음을 달래는 모습입니다. 데스페라도스 너무 맛있고 잘 취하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맥주 중에 하나입니다. 제가 저런 약간 과일 들어간 맥주를 좋아하나 봐요. 데스페라도스, 빅웨이브, 호가든, 블랑. 이제 밤이 됐기 때문에 또 시차가 다른 해외 축구를 봐야 합니다. 참고로 축구로 버는 돈은 일 원도 없습니다. 그렇게 잘 먹고 잘 자다가 돌아왔답니다.
동네로 돌아와서 오랜만에 낙지볶음이 먹고 싶어서 집 앞에 있는 착한 낙지, 그 낙지 집에 갔답니다. 이름답게 아주 맛도 착했답니다. 이월은 이렇게 마무리하네요. 삼월에 또 봐요. 안녕.